<laughs> 귀여워. 에이씨. 안녕.
야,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오늘 저희 동네에 새로 생긴 카페에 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 한국 휴일인데 오늘 현충일. 어, 근데 여기도 오늘 휴일이에요.
현충일이지 오늘. 어.
아무튼 그래서 오늘 여기 말레이시아도 휴일이어가지고 저희는 오늘 새로 생긴 집 근처에 새로 생긴 카페에 갑니다. 여기 약간 말레이시아 아인슈페너 파는데 정말 없거든요. 근데 여기 아인슈페너가 메뉴에 있는 것 같아가지고 호다닥 한번 가봅니다. <laughs> 어, 지금 기대가 커.
기대가 커 지금 제보.
맛있었으면 좋겠다, 제발.
<laughs>
<laughs> 아무튼 오늘 저희는 거기 가서 점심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코스터 귀엽네.
Uh, this one is the white Einspänner.
어, 예.
어, 어.
말레이시아에서 첫, 처음 보는 아인슈페너다.
처음 먹는 거야?
어.
Thank you.
잘 없어. 아인슈페너. 먹어봐.
느낌이 실 것 같아.
아, 그래.
빛깔이 딱 이게
어, 그러니까 신빛깔이다. 어.
맛은 괜찮. 아, 나는 나는 기본적으로 좋아해.
아, 그래?
나는. 어, 그러니까 나는 괜찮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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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맛있는데 근데?
오, 이거 말레이시아에서 처음 먹어봐.
어.
이 메뉴가 없어요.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친구랑도 이 아인슈페너 얘기를 했었는데. 음.
맛있어?
음. 음. 커피가 조금 더 진-, 어, 근데 맛있어. 커피가 조금 더 진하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샷 추가해서 먹으면은 왠지 딱 좋지 않을까? 음, 근데 크림은 되게 쫀쫀하고 맛있어요.
음.
크림은 일단 어, 맛있고.
음.
음, 괜찮지?
맛있다.
음.
야, 조금 진하면 맛있을 것 같다. 나중에 더블 샷 해달라 그래.
어, 그치?
샷 하나 더 추가한다 그래.
어, 그니까. 어, 어, 어. 에그 베네딕트. 이것도 말레이시아에서 항상 실패하는 메뉴 중 하나.
<laughs>
속는 셈 치고 시켜봤다. 에그 베네딕트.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그니까.
음.
오.
음.
소감은?
이거는 <laughs> 비슷한 것 같아.
알겠습니다.
뭔가 hollandaise 소스도 너무 좀 밋밋하고 연어 퀄리티도 좀 아쉬워. 이거보다 그치? 좀 두툼하고 좋은 연어 올라가면은 좀 좋을 것 같은데. 아무튼 요거는 사실 좀 so so입니다. <laughs>
하는 친구들이 있다니까 여기.
슬슬 나와.
그러니까 또
맛있어?
치킨이야. 맛있어.
아.
<laughs>
음. 음, 이건 맛있는데?
음.
이거 사? 응.
어, 큰 거 사자.
이거 사자.
이거랑 자두 사고 오렌지?
자두? 람부탄도?
어, 람부탄도.
람부탄도 키로에 칠 링깃밖에 안 하기는 하네, 근데.
와.
하나?
이게 일 킬로그램 아닐까? 얘네 묶어놓은 게?
일 킬로그램인가?
왠지?
아, 그러네.
어, 왠지 그럴 것 같아. 람부탄이랑 이거 덜 익은 거.
어머, 신문, 한국 신문인가 봐.
아, 어머! 대박. 신문 한국 신문이야. <laughs> 그리고 뭐 이러네? 이렇게? 음, 이렇게 세 개?
네 개 해도 되지 않을까?
그래, 네 개 하자.
네 개.
이렇게, 네 개.
이렇게 네 개.
이렇게, 어. 이거랑 오렌지, 오렌지 하나랑, 아, 자두 하나.
오렌지 하나, 자두 하나,
Satu, satu, and empat, 아,
and empat?
one orange,
One orange and one plum.
one, 어, yeah.
어. 이거 고를 수 있는? 오렌지는 어떤 거? 이거?
응?
어, 그리고 야, 삼십육.
thirty-six. 이렇게 해서 얼마?
만 원.
<laughs> 진짜 싸다.
딱 만 원.
어. 지금, 어, 이만큼 사서 갑니다.
행복하네요. 과일 러, 과일 러버로서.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어, 요즘에 다시 수영 배우거든요. 한동안 안 하다가 요즘에 다시 배우고 있는데 원래는 보통 저희 집 수영장에서 수영을 해요. 근데 오늘은 약간 깊은 풀?
깊은 풀. 저희가 또 이제 다이빙에 관심이 많다 하니까 그러면은 이제 뭐 그런 dolphin kick이라든가 깊은 데서 하는 수영을 좀 가르쳐 주겠다 해가지고 아, 원정 수영 가고 있습니다.
음. 원정 수영. <laughs> 원정 수영 수영장으로 가고 있고 저희 이제 요거 다 잘 배우고 나면은 나중에 프리다이빙도 배워보려고 하거든요.
예.
아무튼 그 과정 중에 하나로 오늘은 좀 깊은 어, 풀에 가서 수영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수영장도 오십 미터 풀이라 그래갖고 아마 보람이가 신나, 신났습니다 지금.
<laughs> 아. <laughs> 아무튼 저희 다녀올게요.
와.
Last time I went come here for, for dinner, then I need to start like one hour to go up.
음. 음. Makes sense.
아, 여기구나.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Sit down and sit down, sit down, sit down.
그녀가 왔다. <laughs> 아!
こんにちは, everyone. こんにちは. <laughs> 私は 언니 오랜만에 잘 지냈어?
<laughs> 아, 다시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아. 아이고. 그러네. 여긴 이 시간에 와도 다닐만 하구나.
어, 괜찮아. 언니 저번에 와서도 그 얘기 했어.
어, 그랬어? <laughs> 그 일 한 번도 안 와서.
아, 그 집, 이사 간 집은 어때?
좋아.
좋아?
어.
그 전 집보다 괜찮은 것 같아?
어, 전체 우리도 개노.
언니 우리 지나간 거야, 그러면.
오씨. 와, 나 말레이시아에서 이런 애 처음 봐. 어. 안녕.
코브라라서 반질반질한데.
어, 뭔가. 안녕. 어, 얜 좀 무섭게 생겼는데? 오, 야! 아이씨. 아이씨. 아, 나 진짜 안 그- 짜란. Cheers.
어, 너무 좋아. 언니 역시 여름나라에서 맥주는 였어. 어, 너무 이십이면은 육십 엔이 육백 엔, 육백 엔. <laughs> 이지랄하고 있어.
뭐 이십 링깃?
응.
굉장하구만.
난 주창이한테 육백 엔이라고 보내줘야겠다. <laughs> 그리고 아는 친구가 빵 만드는 빵 자기 샵도 있고 테일러 테일러 여기서 코스 같은 거 보고 싶은데 내가 원하는 호수가 없고 그래가지고 혹시라도 너가 아는 데가 있으면 알려달라.
아.
근데 말레이시아에서 너가 원하는 만큼 다 먹을 수 있다. 말레이시아는 보통.